요즘 환율이 심상치 않게 오르고 있어요. 매일 역대급 환율 갱신 중인데 이상하게도 뉴스나 신문에서는 정말 조용하죠. 기껏 한다는 말이 서학 개미들이 해외 주식을 너무 많이 사서 환율이 오른다면서 환율 상승의 주범으로 아무 죄 없는 평범한 사람들을 지목하고 있죠. 사실 정말 좀 어이가 없는데요. 에이, 뭐 그냥 달러는 뭐 여행 가려고 환전할 때 좀 비싸네. 뭐 이 정도지. 환율이 오르는 게 그렇게 문제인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또 있어요. 평소에는 잘 깨닫지는 못하죠, 사실. 우리가 우리나라 돈으로 월급 받고 또 우리나라 돈으로 소비하고 또 세금 내니까요. 오늘은 환율 상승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그리고 이 상황에서 우리의 투자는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투자마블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구슬을 모으는 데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아직도 원화로 된 예금 적금만 하고 계시거나 한국 자산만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가만히 앉아서 이십 퍼센트 손실 보신 겁니다. 작년 십일월에 환율이 천삼백구십오 원이었는데 지금 천사백칠십오 원이죠. 그러니까 작년엔 일 달러를 살려면 천삼백구십오 원만 내면 됐는데 이제는 천사백칠십오 원이나 줘야 한다는 겁니다. 내 자산을 달러로 바꾸면 이미 가만히 그냥 앉아있는데도 팔 퍼센트가 손실이 난 거죠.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여기에 달러 인덱스를 봐야 하는데요. 달러 인덱스는 세계의 주요 여섯 개국 통화 대비 달러의 평균적인 가치를 나타낸 것인데 백을 기준으로 지수가 백 이상이면 달러 가치가 높아진 거고 백보다 낮으면 달러 가치가 하락을 한 겁니다. 작년 이맘때 달러 인덱스는 백십이었어요. 지금 달러 인덱스가 구십구예요. 일 년 사이에 달러도 엄청 많이 발행을 해서 가치가 세계적으로 십 퍼센트나 내려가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의 원달러 환율은 여기서도 팔 퍼센트나 더 가치가 하락을 했으니 우리나라 자체에 문제가 있거나 어떤 특수한 상황이 일어나고 있다는 뜻인데요. 내 국내 자산을 한번 달러로 바꿔서 생각을 해봅시다. 자, 아까 우리 환율 팔 퍼센트 이미 손실이죠. 여기에 추가로 이 달러 인덱스에서 또 십 퍼센트 손실이 난 거예요. 즉 우리는 지난 일 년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앉은 채로 자산의 이십 퍼센트가 하락을 한 겁니다. 지금 아파트 가격 올랐다 하지만 일 년 사이에 이십 퍼센트 오르지 않은 지역은 사실상 더 떨어진 거예요. 이십 퍼센트 오른 것도 오른 곳이 아니라 그냥 본전인 거죠. 올랐다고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안 됩니다. 사실상 자산 가치가 오른 게 없는 거예요. 달러 인덱스까지 감안하면 지금 환율은 사실 천사백오십 원이 아니라 십 퍼센트 더 높은 천육백 원이라는 뜻인 거죠.
슬프지만 우리나라 원화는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화폐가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달러로 변환해서 자산의 가치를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내 자산들이 인플레를 방어하고 있는지를 그 역할을 판단할 수 있어요. 요즘 기름값 장난 아니죠. 그런데 문제는 전 세계적으로 원유 가격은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유독 우리나라 기름값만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환율이 올라서죠. 이건 단순히 기름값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기름을 통해서 움직이는 모든 원재료 가격이 오르고 있고, 이런 결국 인플레이션이 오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생활 물가가 어마무시하게 오를 거예요. 환율 폭등으로 인한 경기 침체는 당장 내년 일 분기부터 엄청나게 체감이 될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는데요. 에이, 뭐 환율이 오르건 말건 뭘 달러로 환산해서 생각해요. 저는 그냥 우리나라에서 쭉 살 건데 굳이 달러를 자산으로 변환해서 생각을 해야 하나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겉으로는 맞는 말처럼 들리지만 이 논리는 그 경제가 글로벌 시장과 완전히 단절된 그런 상태여야만 성립을 합니다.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 우리나라는 극도로 개방된 수출 수입 의존 국가예요. 왜 달러가 오르면 한국에 사는 사람도 피해를 볼까? 자, 우선 원자재 수입품 이 가격이 모두 달러 기준이에요. 한국은 에너지, 식량, 산업, 원자재 대부분을 수입을 하죠. 앞서 말씀드린 기름뿐만 아니라 천연가스, 밀, 옥수수, 콩, 광물, 반도체 이 모든 것을 다 달러로 수입을 합니다. 달러가 오르면 같은 물건을 사기 위해서 더 많은 원화가 필요한 거죠. 결국 생활에 필요한 모든 비용, 기름값, 전기요금, 교통비, 식료품 가격들이 동반 상승하게 돼서 삶의 질이 급격히 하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해외여행이나 해외 투자, 또 각종 생활 서비스 모두 비용 폭탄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이 달러 기반이거든요. 우리가 요즘 많이 쓰고 있는 뭐 구글, 애플, 아마존 서비스, 넷플릭스, 유튜브, 챗지피티 이 모든 것에서 비용이 상승하게 되는 거예요. 즉 생활에 완전히 재앙이 닥쳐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도 정부는 계속 재정 지출을 확대를 하고 있는데요. 칠백조 원에 이르는 각종 소비 쿠폰과 지역 화폐 등 같은 현금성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시중 통화량은 육 개월 연속 증가를 하고 있고, 게다가 내년에는 적자 국채를 백십조 원 사상 최대치로 발행할 예정입니다. 원화가 계속 많아지고 흔해지고 더 가치가 하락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죠. 문제는 이러한 환율의 상승을 정부가 이상하게 서학개미들이 그 주범이다 라고 지목을 한 건데요. 정말 잘못된 얘기 아닐까요? 개인이 미국 주식을 매수하기 위해서 원달러를 거래하는 비중은 전체 외환거래 시장에서 일 퍼센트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 정도 거래량으로 환율이 요동치는 나라라면 그런 나라는 정말 망할 나라죠. 이건 정말 서학개미들이 환율 상승의 주범이라고 몰아가는 것은 악의적인 의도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한번 경험해봤죠. 부동산에서 다주택자들을 마녀사냥했던 것과 동일한 패턴인데요. 환율이 불안정한 이 주범을 서학개미들이라고 프레임화해서 앞으로 이 해외 주식 거래 쪽에서 세금을 걷겠다는 명분을 쌓고 있는 걸로 저는 보이는데요. 해외 주식에 있어서 양도세나 보유세, 거래세를 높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세수 확보라는 큰 수확을 얻게 되는 거니까요. 더 극단으로 가게 되면 아르헨티나나 아이슬란드, 그리스 등처럼 개인과 기업의 이제 달러 매수, 해외 송금, 해외 자산 투자를 제한할 가능성도 사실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죠. 이런 나라에서는 모두 경제 위기나 외화 불안, 뭐 자본 유출 압력이 커졌을 때 정부가 자본 통제 카드를 사용을 했거든요. 제가 보는 사실 더 큰 문제는 사실 정부가 적극적으로 환율을 방어할 생각도 없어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환율이 오르게 되면 국채 상환에 대한 부담이 감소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원달러 환율 천삼백 원일 때 국채 일억 원을 발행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상환 시점에 환율이 지금 천사백삼십 원으로 올라서 원화 가치가 십 퍼센트 하락을 했으면 실질적인 이 상환해야 되는 그 부채의 부담은 십 퍼센트 줄게 된 거거든요. 미국처럼 국가 부채가 많은 나라들이 자국의 그 화폐 가치를 상대적으로 무너뜨려서 이 채무에 대한 상환 부담을 줄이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우리 정부도 똑같이 사용하고 있는 건데, 게다가 또 이제 국채를 발행을 해서 시장에 돈을 풀면 지지율 상승이라는 효과도 얻을 수가 있잖아요. 단기적으로는 내수를 또 진작시킬 수도 있고요. 하지만 돈을 뿌리면 장기적으로 경제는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불량식품, 패스트푸드 계속 먹으면 잠깐은 뭐 배도 부르고 기분도 좋고 하지만 건강에 결국 안 좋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돈을 풀어서 성공한 경제는 미국 같은 기축통화 경제뿐입니다. 돈을 풀면 그 돈이 결국 자산 상승을 일으키는 것은 맞아요. 화폐 가치가 폭락하는 시점에는 자산에 그냥 기표된 숫자, 그냥 그 가격이 극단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것은 이제 아르헨티나나 베네수엘라, 터키 같은 이제 자국 화폐 가치가 쭉 하락했던 모든 곳에서 동일하게 나타난 현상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정부가 어쨌든 재정을 확대하는 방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흐름 속에서 자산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산을 가지고 있어도 그게 원화 자산만 가지고 있으면 지금 달러 대비 가치가 막 폭락하고 있는데 하물며 원화 자산조차 없다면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극단적인 그런 물가 상승에 완전히 무방비로 노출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이 원화 가치 하락에 있어서 그나마 국내 자산 중에 가장 이 하락을 헤지하는 상품은 핵심지의 똘똘한 부동산입니다. 원화 가치가 폭락하는 딱 그만큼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본전인 거예요. 오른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한국 자산은 무조건 좋은 땅을 갖고 가셔야 돼요.
이게 주거용으로는 똘똘한 한 채고 비주거용으로는 대지지분이 아닌 순도 백 퍼센트 내 땅, 바로 강남의 건물이죠. 이거를 소유하시길 바래요. 이것이 한국 자산의 최선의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은 지금이야 이제 원화 가치 하락을 뭐 주식도 반영을 해서 가격이 올랐지만 장기적으로 우리나라의 성장 둔화, 또 규제, 해외로의 자금 이탈 상황 등을 볼 때, 그러니까 국장은 변동성으로 이제 수익을 보고 나와야지 안전자산으로 장기적으로 좀 포트폴리오에 담기에는 약간 좀 조심해야 합니다. 둘째, 해외 주식, 해외 펀드, 또 달러 예금 등 해외 자산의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계산해 보세요. 만약 이 자산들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 내 자산에서 좀 비중이 높다 하면은 정부가 만일 자본 통제 카드를 꺼낼 경우에 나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생각해 놔야 합니다. 당장 내 테슬라, 엔비디아, 뭐 미국 이티에프에 있는 자금들 인출할 수 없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준비되셨나요? 그래서 달러 자산의 일부는 반드시 실물로 갖고 계셔야 해요. 미국 주식 좋죠. 하지만 국내 금융 시스템 내에 이제 존재하는 거잖아요. 이런 자산은 언제든지 다른 나라들 사례처럼 출금이 동결될 수 있습니다. 일부는 이제 현금화를 해서 달러로 보유를 하고 또 해외 부동산 구입, 그리고 진짜 현금인 실물 금을 보유하는 것. 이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그려두고 각 경우의 장단점, 그리고 세금, 법률 리스크, 또 환율 변동 대비까지 포함한 플랜 B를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무, 법률, 환전, 송금, 해외 투자 이런 전문가와 국내의 자산을 통합 관리해주는 그런 구조화된 자문단을 미리 확보하셔야 해요. 단순히 뭐 주식 종목 찍어주기 이런 수준이 아니라 자산 배분, 리스크 관리, 환율 자산 이동 플랜까지 포함한 가문의 자산 설계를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정부의 행동은 이제 서민을 위한다는 말과는 달리 금융 지식이 많고 또 자산 형태가 다변화된 이런 부자들만 더 부자가 되는 이상한 상황을 만들고 있는데요. 자산을 가진 사람은 지금 자산 가치가 폭등을 했고 또 원화 현금만 가진 소상공인들은 평생 모은 돈의 이십 퍼센트가 사라진 되게 안타까운 상황이 계속 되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단순한 투자 트렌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금융시장, 환율, 자산가들의 구조 변화, 그리고 국가의 정책 전환 가능성까지 연결된 아주 복잡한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해외 자산을 갖고 있더라도 그것이 금융에만 한정이 되어 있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적극적으로 플랜 B를 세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하루 되세요.